자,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우리 온라인 수요 말씀 예배 다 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하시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우리가 말씀을 나누기 전에 우리 저 거제도에서 수도회를 하고 계시는 우리 선배 목사님이 책을 하나 보내주셨는데 사막의 불꽃이라는 아주 오래전 사막의 교부들의 금언집을 좀 보내주셨어요. 제가 읽다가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제가 잠깐 읽고 우리 성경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마카리우스께서 말씀하셨다. 목욕하러 간 사람이 옷을 다 벗지 않는다면 온몸의 때를 다 씻을 수 없다. 수도승도 마찬가지다. 수도승이 헛된 욕망으로 가득한 이 세상에 관한 관심을 벗겨내지 않으면 덕의 진보를 이룰 수가 없고 오물과도 같은 원수의 화살을 이겨낼 수 없다. 제게 들려주는 말씀으로 기억하며 오늘 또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을 성경 말씀은 우리 지난주 본문의 후반부 말씀을 한 번 더 읽고 우리가 이 죄의 법과 생명의 법의 차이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8장 1절에서 8장 2절까지의 말씀 제가 읽도록 할 텐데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말씀이죠.
오늘은 이 죄로부터 해방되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말씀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7장의 로마서 7장의 말씀 15절서부터 이제 본문을 우리가 읽었는데 한번 로마서 7장 15절을 펴보시든지 한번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7장 15절을 보시면 바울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한다. 즉 이것은 내 마음속에 어떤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다 마음에 양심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양심의 지시와 가리킴대로 내가 뭔가를 좀 하려고 해도 오히려 내가 미워하는 어떤 죄된 행위들을 내가 행하는 나 자신을 보면서 내가 행하는 것을 도무지 내가 알지 못하겠다라고 하는 바울의 대단히 아주 이런 인간적인 그런 내면의 고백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어쩌면 우리 믿는 이들이 가지고 있는 보편적인 그런 마음이 아니겠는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 다 나름대로의 마음의 어떤 지향들이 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양심이 작동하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 선함을 가지고 있는 것은 물론이고 더 깊은 단계의 행위들을 우리가 다 하려고 하죠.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일부러 뭐 악을 행하고 범죄를 행하려고 애를 쓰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러나 이상하게도 내가 그러한 지향을 가지고 살려고 해도 잘 안 되는 거예요. 바울의 고백과 같이. 바울도 그런 갈등을 겪었다 하니 뭐 저와 같은 사람들은 또 얼마나 그러한 갈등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바울이 한 말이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라는 독백이 아니겠습니까? 지난주 말씀을 여러분 들어보시면 제가 이제 섬겼던 농촌의 교회의 어느 한 가정의 이야기를 예를 들면서 자신도 왜 자기가 그러는지를 알지 못하겠다라고 하는 한 남편의 이야기는 또 그 전후 어떠한 세기와 사정은 좀 차이가 있지만은 어떻게 보면 또 우리 모두의 이야기가 아니겠습니까? 경험이기도 하고요. 그때 바울이 한 가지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미워하는 것을 행하는 것은 바로 법의 원리이기 때문에 그렇구나라고 하는 것을 이제 깨닫게 되죠.
제가 법은 일정하다 그랬잖아요. 법이라고 하는 것은 그 일정하기 때문에 능력이 있다라고 했는데 죄의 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죄의 법이라고 할지라도 그것도 법이기 때문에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마음에 원하지 않는 것을, 마음에는 미워하고 원하지 않는 것을 자꾸 행하게 해요. 법이 능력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 사람이 죄의 법 아래 있으면 아무리 발버둥을 치고 애를 쓰고 또 다짐을 해도 그 법의 통치 아래서 벗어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도로교통법에 빨간불에는 진행을 멈추어야 한다라고 하는 그 법이 있으면 그 무슨 내가 애를 쓰고 원하고 노력한다고 그 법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멈춰야 되는 거예요. 즉 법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의지와 노력의 문제로 해결할 부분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이제 바울이 깨닫게 되는 거죠. 죄의 법도 마찬가지죠. 사람의 의지로는 이 죄의 법을 벗어날 길이 없구나. 그럼 법은 어떻게 해야 돼요? 법은 또 다른 법으로 해결해야 되는 것이죠. 법이 바뀌어야 돼요. 바울은 이 부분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읽은 로마서 8장 2절에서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을 통해서만이 우리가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될 수 있다. 그러니까 이 죄와 사망의 법, 이것도 법이기 때문에 사람이 아무리 애를 쓰고 노력을 한다 한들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직 법은 법으로서. 그러니까 우리 예수 안에 있는 성령의 법을 통해서만이 우리가 이 죄에서 해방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성령의 법의 통치 아래에 있어야 내 마음에 원하는 것을 비로소 내가 하는 사람으로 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의 기초 가운데 반드시 이 부분은 꼭 우리가 기억하고 짚고 넘어가야 할 문제입니다. 우리가 여기 이 말씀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공과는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건 단지 개인적인 어떤 원함과 의지, 결심의 문제로 이 신앙생활의 열매가 열려지지 않는다. 또 도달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배울 수 있게 됩니다. 우리 한번 7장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볼까요? 7장 23절을 보시면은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았다. 24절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런 말씀이죠. 우리가 성경 말씀을 보시면 7장까지의 바울은 뭔가를 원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 7장의 15절 이하의 말씀 한번 여러분 쭉 자세히 보시면 계속 반복되는 단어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원하는이에요. 원하는, 원하였지만, 원하고, 그러나 원하는 것. 그러나 나의 이 마음의 그 원함이 아무리 무게가 있고 크다 한들 이 법의 문제는 해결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 바울이 7장의 바울과 8장의 바울이 달라요. 이제 8장에서는 원하는 사람으로서 바울이 존재하는 게 아니라 있는 사람으로 이제 바울이 바뀌죠. 여러분 사전을 찾아보시면은 있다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 be를 말합니다. be. 이제 뭐 진행형을 쓰면 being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는데 존재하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죠. 즉 이전에 바울은 뭔가를 의지로 안달을 하고 원하는 사람이었다면 그게 7장의 바울이에요. 이제 8장의 바울은 법의 문제를 깨닫고서는 아, 내가 이제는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구나. 그 안에 존재하는 실제의 사람이 되어야겠구나. 서 있는 사람이 스탠드라고 하는, 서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구나라고 하는 그러한 고백이죠. 그가 어느 자리에 있게 되었습니까? 8장 1절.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예요. 있는 자. 이전에는 막 뭔가를 그냥 원하기만 하는, 원하고 바라고 기대하고 결심하는 자였는데 이제는 아니에요. 원하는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예수 안에 있는 자가 되니까 뭐가 되는 거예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왜 정죄함이 없어요? 왜 정죄함이 사라졌을까요? 갑자기? 이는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의 안에 있었던 나를 건져내었기 때문에 이제 결코 정죄함이 없는 그러한 영혼이, 그러한 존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존재의 위치가 변화된 거예요. 예수님 안에 있는 거예요. 의지의 문제로 죄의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보려고 했는데 그게 아니었구나. 예수 안으로 내가 옮겨져야 하는 거구나. 예수 안에 존재가 옮겨지니 새로운 법의 통치 아래 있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옮겨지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자리가 바뀌어야 됩니다. 자리가. 죄의 법 아래서는, 사망의 법 아래서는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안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안으로 우리의 존재가 옮겨지는 것.
여러분, 우리가 전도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도 옮겨져야 되는 사람들이지만 또 우리에게는 복음을 전해야 되는 사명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전도한다라고 하는 것은 단지 이렇게 지식, 예수님에 대한 지식, 성경에 대한 지식, 교리에 대한 것을 전달하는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전도한다라고 하는 것은 건져내는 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 안으로 자리를 옮기게 되고 성경 말씀 안으로 이제 자리를 옮기게 하고 또 성령의 교제 안으로 위치를 옮겨내는 것이죠. 이전에는 제가 이제 지난주에 교회 나오면서부터는 그 남편이 그렇게 큰 싸움을 하지 않는 사람이 되었다. 왜 그거는 뭐 설명할 수는 없어요. 그분의 개인적인 고백이니까. 왜 그럴까? 이 법에 통치받는 법이 달라졌기 때문이죠. 여러분, 그게 전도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먼저 옮겨져 그러한 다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예수 안에 있는 자가 될 때 그런 우리들의 경험을 이제 또 아직도 죄와 사망의 법에, 그래서 뭔가 마음은 막 따뜻하잖아요. 사람들이 뭐 보편적인 사람들이 다 착하잖아요. 그러나 마음에 원하는 것을 행하려고 해도 자꾸 실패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이제 그 죄와 사망의 법 아래서가 아니라 예수 안에 있는 자가 되어 생명의 성령의 법의 통치가 바뀔 때 인생이 달라지고 삶의 모양이 달라지고 실제적으로 마음에 원하는 것을 행하는 사람이 되고 그러한 사람들로 우리가 이끌어내는 것, 이게 전도가 아니겠습니까? 결론적으로 주님의 긍휼을 입어 우리가 죄가 하나의 법의 문제인 것을 발견했다면 이제 우리는 승리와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원리를 알았으니까. 예전에는 죄를 범하는 게 우발적으로 어쩌다가 한 것으로 생각을 하고 말이에요. 다음엔 내가 좀 더 조심해야지, 기도를 많이 해야지, 그리하면 승리하겠지라고 생각을 했다면 이제는 아, 이게 죄의 문제라고 하는 게 법의 문제라구나 라고 하는 원리를 알았기 때문에 이제 그 법의 통치 아래에 있는 게 아니라 내가 건져져, 옮겨져, 존재가 옮겨져 있어야 하는 문제구나 라고 생각한다면 이제 승리는 이제 곧 우리의 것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감옥 안에 갇힌 사람들이 자신의 의지로 문을 따고 나올 수 있다면 그게 감옥인가요? 아니잖아요. 죄에서 해방되었다. 그러니까 죄는 해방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해방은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밖에서 누가 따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열쇠를. 그러니까 우리는 이 원리를 알면 우리가 이제 기도가 달라져요. 어떻게 기도하겠습니까? 주님, 도무지 내 힘으로는 이 법을 이길 수 없습니다. 오직 당신의 능력으로만 가능하오니 전적으로 도우시고 은혜를 베푸셔서 이 사망의 문을 열어주십시오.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구출해 주십시오. 해방시켜 주십시오. 죄의 문제를 그렇게 바라보며 기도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나에게는 길이 없고 전적으로 하나님께 길이 있다고 믿는다면 비로소 우리는 해방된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고 겸손한 마음으로 그분의 손과 역사를 기다리고 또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마서의 7장을 인식을 해야 8장을 체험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7장의 원리를 알아야 8장의 실제를 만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8장에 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건져내었다라고 하는 생명의 성령의 법에 관한 교리를 배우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7장의 상태에서 나왔느냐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 생활을 시작했으면 어떻든지 이 7장의 원리를 우리가 알아야 하고 인정해야 됩니다. 그래야 해방의 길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죄에서 해방되어 죄와 사망의 감옥 안에서 나와 생명의 성령의 법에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어 여러분의 마음에 원하시는 거를 실제로 행하시고 또 그러한 승리의 비결을 또 이웃한 우리 형제 자매들에게 전해줄 수 있는 우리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날씨가 무척 덥습니다. 이번 주중은 거의 36도까지도 육박한다니까 건강하시고 이러한 성경의 원리를 잘 깨달으시면서 내적인 그런 영성 생활을 한번 잘 도모해 보시는 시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믿음 생활의 원리, 이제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가 7장의 원리를 깨닫고 7장에서 원하는 자의 자리에서 이제 나와 예수 안에 있는 자로 반드시 우리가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도를 또한 저희들이 잘 기억하고 체험한 뒤에 또 이웃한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자리에서 우리를 축복하시며 복되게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날씨가 무척 덥습니다. 그러나 하여튼간 교회는 에어컨 틀지 않아도 제가 오늘 온도계를 보니까 24도입니다. 집안이 너무 더우시면 시원한 교회에 오셔서 잠깐 묵상하시고 또 기도하시고 또 이렇게 시간을 보내시는 것도 좋은 일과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방역 당국에서 지침이 좀 바뀌었습니다. 이제 돌아오는 주일서부터는 예배 좌석수의 10%, 또 최대 19명, 20명 이내에서 예배할 수 있다 하니까 우리 또 그렇게 기억하시고 또 형편이 허락하시는 분들은 또 현장에서 이번 주일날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기도문으로 수요 말씀 예배 마치 주기도문에 오시고 기도하시면서 말씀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때문이라. 내가 살아가는 이유는.